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을 하면 안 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면서 가장 기본적인 행동을 망각하고 살아갈 때만 많죠. 오늘의 이야기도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무시했다가 인생의 큰 교훈을 얻은 이야기입니다. 청소일을 하며 홀로 딸을 키운 아버지, 딸을 위해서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오랜만에 참석한 동창회에서 아버지의 허름한 옷과 청소부라는 직업을 비아냥대는 친구들. 딸의 등장에 친구들은 할 말을 잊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감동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박성진입니다. 올해 59살이죠. 오늘은 딱 하루 연차를 냈어요. 동창회 때문에 말입니다. 서울 시내 최고급 호텔 스카이라운지에서 열리는 모임이었거든요. 평소 작업복만 입던 제가 말끔한 셔츠와 단정한 바지를 골라 입었습니다. 거울을 보니 어딘가 어색하더군요. 아무래도 수수한 인상을 감출 수는 없었죠. 집에서 나서기 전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셔츠 깃을 고르고 또 고르면서 말입니다. 손가락 사이사이의 밴때를 보며 한숨을 쉬었죠. 아무리 씻어도 지워지지 않는 노동의 흔적들이었거든요. 하지만 부끄럽지는 않았습니다. 이 손으로 딸을 키웠으니까요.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으로 위치를 확인했어요. 호텔까지 가는 길이 낯설더군요. 이런 고급 장소에 올 일이 별로 없었거든요. 지하철에서 내려 호텔 로비에 들어서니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반짝이는 대리석 바닥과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저를 압도했어요. 엘리베이터가 최상층에 도착했을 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문이 열리자 화려한 조명과 함께 넓은 스카이라운지가 보였어요. 창 밖으로는 서울 시내가 한눈에 들어왔죠. 동창들이 벌써 와 있었습니다. 창훈이는 여전히 푸근한 인상이었어요. 대형 식당을 운영한다고 하더군요. 동관이는 대학병원장이 되어 있었고 범준이는 건설사 임원 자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모두들 성공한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그런데 창모만큼은 달랐습니다. 대기업 상무라며 허세가 하늘을 찔렀죠. 저를 보자마자 비웃듯 말했습니다. 성진아, 너 아직도 그 청소일 한다며. 목소리에 조롱이 섞여 있었어요. 다른 동창들도 걱정하는 척 물어봤죠. 몸은 괜찮냐, 무릎 아프지 않아. 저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럭저럭 먹고는 살아. 사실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어요. 새벽 4시부터 시작하는 하루 일과가 몸에 밴 지 오래였거든요. 하지만 부끄럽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요. 동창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담담했어요. 오늘 하루만 버티면 되겠다고 생각했죠. 그때만 해도 몰랐습니다. 이 저녁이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순간이 될 거라는 걸 말입니다. 술이 몇 잔 들어가자 동창들의 자랑이 시작됐습니다. 창훈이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우리 애가 이번에 삼성 임원으로 발탁됐어. 뿌듯한 표정으로 말했죠. 범준이도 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번에 주식으로 8천만 원 벌었다고. 동관이는 아들이 의대에 합격했다며 기뻐했어요. 자랑 릴레이가 계속됐습니다. 누구는 아파트를 샀다고, 누구는 해외여행을 다녀왔다고 말이에요. 저는 조용히 들으면서 고개만 끄덕였죠. 사실 부러운 마음도 있었어요. 하지만 질투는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각자 나름의 고생을 했을 테니까요. 창모가 저를 쳐다보며 말했어요. 야, 성진이는 딸은 잘 키웠겠지. 순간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라운지가 조용해졌어요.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일해. 바빠서 자주 못 봐. 짧은 대답이었죠. 창모가 킥킥 웃으며 말했습니다. 청소부 딸이면 뭐 아르바이트 뛰고 그러겠네. 다른 동창들도 맞장구 쳤어요. 요즘은 네트워킹이 중요하잖아. 좋은 대학 나와도 연줄이 없으면 힘들어. 저는 그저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런가 보지. 마음속으로는 복잡했어요. 딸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거든요. 하지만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동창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의 성취를 늘어놓았어요. 고급차 이야기, 자녀 교육비 이야기까지 말입니다. 저는 조용히 커피를 마시며 들었습니다. 때로는 맞장구도 쳐줬어요. 대단하네. 잘 됐구나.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죠. 제 딸에 대한 생각 말입니다. 바쁘다고 연락도 뜸한 딸이 걱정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자랑스럽기도 했거든요. 동창들은 모르겠지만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이 있었으니까요. 그 순간 옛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난 후의 일들 말이에요. 딸을 홀로 키우겠다고 다짐했던 그날부터 지금까지의 시간들이었죠. 새벽 4시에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던 날들이 떠올랐어요. 차가운 물에 수건을 적셔 얼굴을 씻던 아침들 말입니다. 건물 유리창을 닦으며 눈을 맞던 날들도 생각났어요. 한겨울에도 결근한 적이 없었습니다. 손이 얼어서 빨갛게 부어도 참았죠. 몸이 아파도 딸 앞에서는 괜찮은 척했어요. 아빠는 괜찮다고 항상 말했거든요. 웃으며 말이죠. 하지만 지하 탈의실에서 혼자 무릎을 붙잡고 울던 밤들이 있었습니다. 관절이 아파서 잠 못 이루던 새벽들도 있었어요. 그래도 딸에게는 절대 보이지 않으려 했죠. 딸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딸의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야간 청소까지 했어요. 낮에는 오피스텔 청소, 밤에는 병원 청소였죠. 하루에 4시간씩 자면서도 버텼습니다. 커피로 잠을 쫓아가며 일했어요. 몸이 부서져라 일했죠. 내가 청소부여도 내 딸은 세상에서 가장 빛나게 키울 거야. 이게 제 신념이었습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었으니까요.
딸의 학원비, 교재비, 용돈까지 빠뜨린 적이 없었죠. 제가 굶어도 딸만큼은 배고프게 하지 않았습니다. 힘든 순간도 정말 많았어요. 특히 딸이 중학교에 다닐 때였죠. 친구들이 비싼 옷을 입고 다니는 걸 보며 상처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딸이 조용히 물어봤어요. 아빠, 우리는 왜 가난해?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딸의 웃는 얼굴을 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졌어요. 아빠, 고마워라고 말하는 딸의 목소리가 제게는 세상 무엇보다 소중했거든요. 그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모든 고생이 보람으로 바뀌었죠. 그렇게 20년을 버텨왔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와 땀으로 자녀를 키워낸 수많은 부모들처럼 말이에요. 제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시간들이었습니다. 누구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상관없었어요. 딸만 잘 자라주면 그것으로 충분했으니까요. 창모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딸이 착하면 데리러 오겠네. 비아냥거리는 목소리였어요. 다른 동창들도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한번 보자, 반전이 있나 없나. 농담조로 말했지만 비웃음이 섞여 있었죠. 범준이가 끼어들었어요. 설마 백수인 건 아니겠지. 동관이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빠가 청소부면 현실을 알 텐데. 동창들의 조롱이 계속됐어요. 저는 그저 조용히 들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핸드폰을 꺼냈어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 지금 스카이라운지야. 시간 되면 와줄래? 목소리는 평소처럼 담담했어요. 딸이 바쁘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한번 부탁해보고 싶었습니다. 동창들이 수군대기 시작했어요. 야, 설마 택시 운전은 아니냐? 아님 학원 강사쯤 하겠지. 창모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청소부 딸이 뭐 대단한 일을 하겠어. 웃음소리가 라운지에 울려 퍼졌죠. 저는 아무 감정 없이 조용히 커피잔을 돌렸어요. 마음이 아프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곧 알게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딸이 어떤 사람인지 말이에요. 창 밖으로 보이는 서울 시내의 불빛들이 반짝였어요. 저는 그 빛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동창들의 조롱이 계속됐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궁금했습니다. 과연 제 딸에 대해 뭐라고 할지 말이에요. 시간이 조금씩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곧 모든 게 달라질 거라는 걸 말입니다. 몇 분 후 로비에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호텔 정문에 10억짜리 롤스로이스가 도착했거든요. 호텔 직원들이 부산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저는 창가에서 아래를 내려다봤습니다. 롤스로이스에서 한 여성이 내렸죠. 네이비 팬츠수트를 입은 그녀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백금색 시계가 조명에 반짝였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였죠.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인상이었어요. 입구에서 호텔 직원들이 깍듯하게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5분 뒤 라운지 입구에 직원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동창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어디서 본 얼굴인데? 창훈이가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저 사람 혹시 TV에서 본 그 사람 아냐? 창모도 궁금해했어요. 분명히 어디선가 봤는데. 범준이가 휴대폰을 꺼내려다 말았어요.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그녀가 스카이라운지로 들어왔어요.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더니 저를 발견했죠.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허리를 숙이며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아빠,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당당했습니다. 순간 라운지가 조용해졌어요. 동창들의 표정이 일제히 굳어졌죠. 저는 딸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바쁜 줄 알았는데 와줘서 고마워. 딸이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아빠 부탁인데 못 올 리가 있나요? 그 미소를 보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동창들은 아직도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건 느끼고 있었죠. 창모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져 갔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했어요. 얘가 좀 바빠서. 회사를 하나 운영하거든. 딸이 명함을 꺼냈습니다. 이음투자운용사 회장 박서린입니다. 단정한 목소리로 자기소개를 했어요. 명함에는 선명하게 적혀 있었죠. 박서린 회장, 이음투자운용사, 운용자산 5조 원이라고 말입니다. 창모가 휴대폰을 꺼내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죠. 박서린, 금융계 올해의 인물, 글로벌 M&A 전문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라운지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른 동창들도 하나둘 휴대폰을 만지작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창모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잠깐, 우리 아들이 거기서 일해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딸 서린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들 이름이 어떻게 되죠? 박홍식입니다. 아, 작년에 제가 직접 면접 본 직원인데 성실하더군요. 순간 라운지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까까지 저를 조롱하던 동창들이 모두 입을 다물었어요. 창훈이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성진아, 이럴 줄 몰랐네. 동관이도 당황한 표정이었죠. 회장님이라니. 범준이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그럼 성진이 너는 계속 알고 있었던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하지. 내 딸인데. 서린이가 제 팔짱을 끼며 말했어요. 아빠가 제일 자랑스러워하세요. 창모는 아직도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검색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의 아들이 정말로 서린이 회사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하고 있었죠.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순간이었습니다. 더 이상 아무도 웃지 않았습니다. 동창들의 표정이 모두 바뀌어 있었어요. 창훈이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성진아, 너 그렇게 살고 있었구나. 미안하다는 표정이었죠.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몰래 산 건 아니야. 그냥 자랑할 필요가 없었을 뿐이지. 정말 그랬거든요.
딸이 성공했다고 해서 제가 달라질 건 없었으니까요. 여전히 새벽마다 일어나 건물을 청소하는 아버지였죠. 서린이가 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제가 여기까지 온 건 아빠 덕분이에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20년 동안의 고생이 모두 보상받는 느낌이었거든요. 동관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그동안 우리가 너무 몰랐네. 범준이도 고개를 숙였죠. 미안하다, 성진아. 창모는 아직도 말이 없었어요. 자신의 아들이 제 딸 밑에서 일한다는 사실이 충격이었을 거예요. 저는 동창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소리치지 않는다는 걸 말이에요. 자랑하지 않아도 과시하지 않아도 진심으로 살아온 삶은 결국 빛이 난다는 걸 깨달았죠. 서린이가 제 손을 잡았어요. 따뜻한 손길이었습니다. 저와 서린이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었어요. 동창들이 아직도 멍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죠. 저는 그들에게 가볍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먼저 가볼게. 다들 건강해. 엘리베이터로 향하면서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나는 아빠라는 이름 하나로 매일을 걸었다. 그 이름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오늘 알게 되었다. 20년 동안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구나 싶었거든요. 저녁 노을이 스카이라운지 창 밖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어요. 동창들은 모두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멍한 표정으로 말입니다. 아마 오늘 일을 오래도록 기억할 거예요. 서린이가 제 팔짱을 끼며 말했어요. 아빠, 오늘 오길 잘했어요. 저는 딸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너 때문에 아빠가 자랑스러워졌네. 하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어요. 정말 자랑스러운 건 딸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버텨온 제 자신이라는 걸 말이죠. 청소부였지만 누구보다 위대한 아버지였습니다. 자랑은 없었지만 삶은 그 자체로 존경이었어요. 진심으로 살아온 20년이 오늘 빛을 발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 아빠라는 이름으로 말입니다. 아버님의 말씀대로 강한 사람은 소리치지 않는다. 정말 와닿는 말이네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